그럼 솔로 한 지 얼마 됐어요?
성형한 지 얼마 됐냐고요?
솔로.
아, 솔로 된 지?
솔로 기간이 오래된 순서로 번호를 부여합니다.
어?
솔로 기간을 말씀해 주세요.
네?
엄청 오래.
8, 9개월 남짓? 3개월. 8개월이요?
5개월입니다.
42. Oh my god.
47번입니다. 43번입니다. 45번입니다.
거의 뒤쪽이네요. 이렇게 앞번호라고요?
5번입니다.
아이고.
Lucky seven.
1번입니다.
있나요? <laughs> 너무 굴욕적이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쪽부터 1번이죠?
네.
1번은 몇 번, 몇 년이에요?
8년.
정말요?
몇 년 됐어요?
저 5년.
아니, 개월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다들 솔로 기간이 얼마나 짧으신 거야? <laughs>
50번은 그러면 헤어진 지 1, 2주일 된 거 아니냐고 막 이랬는데.
한 달입니다. <laughs> 아, 그렇게.